경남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한 연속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당시 한지 최대 생산지인 의령의 삼일운동과 이를 이끈 애국지사들을 부정석 기자가 소개합니다.
독립운동가 가문의 현재 삶의 모습이야말로 다음 세대에게 애국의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팔월 십사일 문재인 대통령이 독립유공자와 유족을 청와대로 초청한 자리에서 한 인사말입니다. 이를 위해 독립지사에 대한 재평가와 유족들에게 경제적 지원, 복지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유족들은 여전히 독립지사의 희생과 헌신만 떠안은 채 어렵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사일 의령읍에서 삼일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장날에 맞춰 시민 천여 명이 나와 독립만세를 외쳤고 저녁까지 평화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의령의 첫 만세운동으로 이후 임시정부에 참여한 구여순 지사가 주도했고 이우식 선생 등 지역 자산가들이 자금을 댔습니다. 지정과 부림면 등으로 확산된 의령읍 삼일운동은 밀양과 창녕에 이어 경남 초기 삼일운동을 이끌었습니다.
나라의 어려움에 대해서는 어, 절치부심하는 그런 선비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어, 한마음이 돼서 일어났던 삼일운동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의령의 첫 삼일운동 다음 날인 십오일, 당시 국내 최대 한지 생산지였던 부림면에서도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최한규, 장용환 등 여덟 명의 애국지사가 사재를 털어 독립선언서와 태극기를 제작해 주도했습니다. 수백 명의 시민들이 만세운동에 참여했고 결국 여덟 명의 지사는 일본 경찰에 검거돼 옥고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여덟 명 중 단 네 명만이 독립유공자로 인정받았습니다.
진주교도소에 가시던 네 분만 그 공적 자료가 육이오 그 동란으로 인해서 소실돼서.
결국 후손들이 독립지사들의 희생을 기념하기 위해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 사재를 털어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부림면뿐만 아니라 경남 삼일운동에 참여했던 많은 독립지사들이 아직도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한 채 유족들은 여전히 힘겨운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